지금 2024년 1월 1일인데요. 현재 창업시장이 엄청나게 어려울 것으로 전망되는 그 그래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창업과 이제 프랜차이즈 그래프를 보셨기 때문에 앞으로 그럼 여기에 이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 굉장히 큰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죠. 왜냐하면 일단 지금 현재 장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장사가 안 돼서 매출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권리금 조금이라도 받기 위해서 시장에 매물을 내놨는데 지금 매물이 소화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창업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점포를 알아보는 수요자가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다는 뜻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가게를 내놔도 팔리지 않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어쨌든 경쟁 우위에 서기 위해, 그러니까 매물도 경쟁 우위, 그러니까 빨리 다른 가게보다 더 빨리 팔기 위해서는 하나밖에 없어요. 권리금을 절충해서 싼 값에 이른바 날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 창업자들은, 대부분의 창업자들은 임대료가 싸거나 아니면 권리금이 싸거나 매출이 좋으면 가게를 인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매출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물을 내놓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가지 않기 때문에 권리금을 계속 떨어뜨려서 내가 창업할 때 들었던 비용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던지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만약에 권리금을 떨어뜨려 줬는데도 팔리지 않으면 이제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10년이긴 합니다만 임차인과 임대인과 상가임대차를 대부분 2년에서 1년이나 3년을 맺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2년 정도가 많아요. 그러니까 올해 장사가 안 되고 가게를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팔리지 않으면, 권리금을 낮췄는데도 팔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임대차 계약이 종료하는 날 그냥 보증금만 받고 권리금은 포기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임대차 계약 쓰면 어떻게 되죠? 거기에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거는 특약이 있어요. 임대차 기간이 종료하고 반환할 때는 원상복구의 의무를 진다라고 그렇게 임대인은 꼭 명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갈 때 그냥 나가는 게 아니고요. 시설했던 인테리어했던 모든 것을 다른 장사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 돈 들여서 철거하고 인테리어 했잖아요. 그런데 건물주가 요구하는 거는 그냥 빈 상태, 그냥 도장이 돼 있고 그냥 아주 깨끗한 상태로 반환하라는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철거 비용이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 듭니다. 그러면 진짜로 진짜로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완전히 망하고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줄일 수 있는 게, 사실 매물을 빨리 팔기 위해서 줄일 수 있는 건 권리금을 낮추거나 아니면 임대료를 낮추는 건데요.
건물주가 어디 임대료를 낮춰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비워져 있는 한, 건물이 점포가 비어져 있으면 건물주분도 빨리 임대를 놔야 되기 때문에 그때 월세를 낮춰줄 수는 있지만, 조금이라도 권리금을 받고 인수인계하는 경우에는 건물주분들은 월세에 대해서 좀 욕심을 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10년이고 또 인상률을 5%밖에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임차가 들어온 상황에서는 그래서 사람이 바뀔 때는 5%든 50%든 100%든 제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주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뭐 장사가 잘 되는 임차인이라면 빨리 자기들끼리 권리금 주고받고 손바뀜이 되면서 내가 임대료를 대폭 올리는, 네, 그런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찌 됐든 건물주는 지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자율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건물주분도 보증금 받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월세 받아서 그걸 가지고 또 다른 건물을 사거나, 또 건물주분들도 나름대로 또 비용이 많잖아요. 그래서 빚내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분들도 이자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2배 이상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임대료를 낮춰서는 또 답이 안 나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다시 정리하면 임대료도 건물주가 낮춰주지 않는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창업에 대한 관심이 계속 떨어지고 정말로 크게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창업에 대한 수요자가 과거에 비해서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어쨌든 이제는 폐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질 거고요. 또 이 폐업 때문에 사실 이 IMF 때 같은 경우는 저도 기억이 나지만 그 당시에 가게가 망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또 가게를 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손바뀜이 되면서 간판이나 인테리어업이나 이런 산업들이 완전히 뭐 나락까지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워낙 지금 창업, 그러니까 점포도 워낙 많이 생긴 데다가 프랜차이즈의 브랜드 수도 상당히 많이 생겼고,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들끼리도 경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창업에 대한 수요, 경기가 어렵다라고 지금 계속 뉴스라든지 또 주변 사람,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들어보셨기 때문에 이제 장사가 겁이 나서 아예 그냥 창업시장에 들어오지 않는 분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그럼 이걸 어떻게 타개할 것이냐, 그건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현재 상황, 현재 2024년 1월 1일 현재 우리나라 창업 시장은 앞으로 유례없던 빙하기를 맞을 것이다. 창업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